안녕하세요, 윤정호입니다. 지난 칠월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며 변화를 약속한 민선 칠 기 기초단체장들의 본격적인 업무가 시작됐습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 스토리인 시즌 투에서는 서울시 구청장들의 솔직 담백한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강남구에서 이십삼 년 만에 탄생한 첫 진보진영 구청장이라는 정치 역사의 이름이 남겨지게 된 분입니다. 정순균 강남구청장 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청장님.
안녕하세요. 구청장입니다.
네, 강남구 하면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가장 많이 주목을 받았던 구가 아닌가 싶은데요. 전 국민의 주목을 받으며 당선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에서 큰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저는 어떻게 보면 그게 큰 부담입니다.
네.
그런데 하여튼 어, 변화를 좀 요구한 음. 강남도 이제는 바뀌어야 한다는 그런 그 우리 강남 구민들의 그 위대한 선택 감사드리고 선거 때도 약속을 드렸습니다. 하여튼 제가 구청장에 당선되면은 이념이나 정파를 초월해서 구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겠다 약속을 드렸고, 우리 강남 구민만을 바라보고 앞으로 사 년 동안 우리 강남 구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생활정치인, 생활행정가가 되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고향은 전남 순천이세요.
그렇습니다.
언제부터 이 강남구와의 인연이 있으셨던가요?
어, 제가 이제 저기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서울은 올라왔고, 이제 저 학창 시절 지내서 제가 중앙일보 기자 시절인 천구백팔십칠 년에 어, 개포 칠 단지로 처음 이사 왔었죠.
네. 네.
그래서 햇수로 따지면은 강남과의 인연은 한 삼십 년이 넘게 이렇게 인연을 맺고 맺어왔습니다.
네. 아, 삼십 년 동안, 어, 강남구에 사셨는데 그렇다면 어떠신가요?
예, 예. 네.
이 구청장이 되기 전까지는 강남 구민, 구의 일원으로서 이렇게 생활을 하셨는데 일반 강남 구민으로서 바라본 강남구의 모습은 어떻던가요?
어, 실제로 이제 주민 입장에서 어, 강남구에 살 때는 이런 뭐 강남구를 뭐 어떻게 변화시켜야 된다든지 뭐가 문제라든지 뭘 고칠 거라든 게 눈에 잘 안 띄는데, 막상 구청장이 되고 보니까 매사에 모든 게 다, 어, 눈에 보이는 것마다 고쳐야 할 것, 좀 조금 더 좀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 것, 그런 거밖에 눈에 안 띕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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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것들을 좀 고치고 싶었다는 생각을 하셨나요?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선정릉 그 주변을 밤에 산책을 하, 했어요.
네. 네네.
그런데 이제 그 문화재 그 선정릉 주변이 이제 철책으로 이렇게 울타리가 쳐 있는데
네.
그 철책 울-, 울타리 위에 강남구 무슨 주민자치위원을 뽑는다는 플래카드가 걸려 있는데 사실상 일반 시민들이나 뭐 기업들이 그 문화재 그 철책에 플래카드를 내걸어도 그걸 내걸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야 될 행정 당국이 앞장서서 이게 문화재 철책 위에 흉물처럼 이렇게 플래카드를 내건 모습을 보고 이건 아니다.
아, 플랜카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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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이런 것들.
좀 더 세세하게 이 강남구를 챙기는 모습이고 또 강남구 일반 구민이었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이 구청장이 되고 나니까 조금 더 잘 보이고 변화시키고 싶은 것들이 많더라.
그렇습니다.
조금 더 품격 있는 강남구를 위해서 이런 것들은 좀 지켜야 될 부분들이 많더라.
예, 그렇습니다. 그럼요. 그렇.
네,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처음부터 아, 이걸 바꾸기 위해서 구청장이 되어야지라는 그런 생각은 사실 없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구청장에 도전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음, 제가 실제로는 뭐 선출직에는 별로 생각이 없던 사람이었고, 더군다나 강남구청장을 제가 이렇게, 어, 되리라고는 뭐 불과 몇 개월 전에도 생각을 안 했었습니다.
네. 되리라고는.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작년에 저 대선을 치르고 나서 우연히 그 후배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 과정에서 그 민주당 후보로서 강남구청장 출마가 좀 의미 있는 것 아니냐, 그런 이제 제안을
네. 네. 음. 네.
그야말로 지나가는 말처럼 제안을 받았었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미달이 돼서 운명처럼 제가 이 자리에 지금 와 있게, 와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선출직 공무원은 또 처음이라고 하셨고요.
그렇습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과의 인연도 또 각별하다고 네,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이야기 좀 간단하게 좀 해주시겠습니까?
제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은 제가 이제 이천일 년도 십일월 달에 제가 한 이십 년 넘게 다니던 중앙일보를 이제 그만두고 어, 정치권으로 들어갔는데 그 그때 인연을 맺은 분이 이제 노무현 음, 대통령 후보입니다.
네. 음. 네. 후보 시절에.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 후보, 민주당 노무현 후보의 언론 특보로 이렇게 연을 맺었고, 또 이제 그분이 이제 어, 십육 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제가 이제 대통령직 인수위 대변인을 맡았었고, 그 이후에 이제 국정홍보처 차장, 처장, 그리고 이제 방송 광고공사 사장을 제가 지냈는데 그 자리를 모두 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렇게 저를 이렇게 배려를 해서 제가 그 자리에 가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또 그때 그 인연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또 지금 이 자리에 강남구청장으로서 또 앉아 계신데요.
그렇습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 하셨습니까? 선거 처음 치르기 시작할 때 어떠셨었나요?
역사의 주인공보다도 저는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했다는 그 사실만으로 그냥 의미를, 에, 의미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하여튼 그때 하여튼 시대의 부름이 하여튼 노무현 대통령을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었고, 그 덕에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정, 우리 그 정부에도 일하게 됐고, 또 공기업도 일하게 됐고, 또 그때 또 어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던 것이 지난 이천십이 년도 때 제가 문재인 후보 언론 특보 단장을 맡았었고, 또 이제 오 년 후에 지난번 선거에서도 제가 이제 언론 고문으로서 문재인 대통령을 이렇게 도와드린 연이 됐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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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연들이 쌓여가지고 아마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연스러운 그런 역사의 흐름 속에서 강남 구민들을 모실, 봉사할 그런 자리를 얻게 됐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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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앞서 말씀하셨지만 주변의 권유로 출마를 하셨고 또 당선이 되셨습니다. 역대 처음이라는 이름도 남기게 되셨는데요. 당연히 쉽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점들이 선거를 치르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제 대선은 세 번을 치렀습니다.
네.
이천이 년 노무현 대통령 때 대선, 그리고 이천십이 년, 그다음에 이제 이천십칠 년 대선 세 번 치렀는데, 어떻게 보면 엄밀하게 말하면은 남의 선거만 치렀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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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이번 선거는 제가 이제 제 선거를 어, 치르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제가 경험이 이제 없었던 거죠.
네.
그런 이제 면에서
좀 다르던가요? 본인의 선거와 도와주는 선거는.
아, 다르죠, 다르죠. 아무래도 다르죠. 제가 이제, 어, 오월 십구일 날 말하자면 민주당에서 가장 최 마지막으로 그 후보 확정이 됐어요.
네. 네, 네.
강남구청장 후보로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본선거까지 한 달도 안, 넘, 안 남긴 상태에서 후보가 되다 보니까 또 준비도 그만큼 부족했고 또 그 짧은 시간에 남들이 뭐 일 년, 이 년 했던 선거를 치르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었던 면이 있었죠.
네. 네. 네.
그러나 저는 당선에 대한 확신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확신이 있으셨나요? 아, 네.
예.
혹시 이제 그 선거를 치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 뭐 어려운 일도 있었겠지만 감사했던 일, 뭐 그런 것들이 있으면 에피소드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음. 음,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저기 그 강남에서도 좀 보수성이 강한 그 압구정동, 청담동, 도곡동 쪽을 좀 아주 그 전략적으로 좀 접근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예, 그런데 어, 과거에는 사실상 그 그쪽 지역은 민주당 후보들이
네. 가게, 네.
감히 그, 저, 거기 와서 명함 돌리고 지지를 호소하는 일 자체가 좀 불가능했다 그래요.
음, 네.
거의 굉장히 낯설고.
음.
아, 그런데 저는 사실상 도곡동 그 타워팰리스 그 뒤에 그 양재천 그 산책길에서 저는 한 연 삼 일을 거기서 그 이렇게 명함을 돌리고 또 지지를 호소했는데 그분들이 굉장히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격려도 해 주시고 아주 웃는 낯으로 말씀하시면서 하여튼 우리 강남 좀, 좀 변화시켜달라 이런 격려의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네. 선거운동을, 명함을, 네. 네. 음. 음.
저는 그런 모습들이 아직도 기억에 선합니다.
사실 두려운 마음으로 그곳에 갔는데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명함도 받아주시고 했던 그 모습이 굉장히 힘도 많이 얻고 또 그때 아, 내가 당선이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하셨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선거를 치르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도움을 주셨을 것 같아요. 뭐 일일이 다 열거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런데 그 많은 분들 중에서 아, 이 사람, 지금 생각나는 단 한 사람이 있다면 어떤 분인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저는 그 두 분이 계세요.
네.
어, 한 분은 어, 그 우리 강남을 지구당의 장애인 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그 양기식 회장이 계신데 그분이 그 선거 기간 내내 제 차를 저기 직접 운전해 주시는 이제 자원봉사를 해 주셨고 또 이제 기순한 고모님이라고 이제 함양에서 그 저 장뇌삼 그 농장을 하신 분인데 저 후보 지치지 말고 힘내라고 매일마다 그 저 장뇌삼 달인 물을 갖다 주셨어요.
음. 음. 아, 네. 음. 네. 네. 또 힘을 얻고 <laughs> 선거를 치르셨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정말 이렇게 소소하게 도와주시고 또 마음을 다해서 도와주신 그분들 너무 감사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덧붙여서 그 도올 김용옥 선생님과도 매우 각별하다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인연이신지 궁금한데요.
제 그 도올 선생님은 제 이제 제가 정신적인 멘토처럼 음, 그 모시는 분인데, 제가 그 이천십이 년 대선 끝나고 나서 한 일 년여 동안을 이제 거의 집안에서 칩거하다시피 외부 출입을 안 했습니다.
네. 네.
왜 그러냐면 너무 그 문재인 후보 그 낙선이 충격으로 와닿고 그걸 감당할 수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스스로를 이제 안에 가두는 이런 생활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한 일 년여 동안에 그 도올 선생님이 쓰신 뭐 중용, 뭐, 뭐 여자란 무엇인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분의 저서를 거의 다 읽었어요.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완전히 제가 이제 원래도 팬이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이제 그분의 저서를 다 읽으면서 완전 광팬이 된 거죠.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항상 그분의 가르치심 말씀을 제 어떤 그 정신적인 어떤 그 일상생활에 그 나침반으로 여기며 살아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당선되고 나서 십 년 만에 제가 인사를 갔었어요.
음. 네. 음, 네.
예, 도올 선생님한테.
아, 네. 아, 네.
예, 그랬더니 이제 아주 반갑게 맞아주시고 또 제자로 또 삼아주시기도 했고, 또 그래서 그 가르침을 이렇게,
음. 네. 지금 뭐 티비로 보시고 계시면 굉장히 기뻐하실 것 같은데요. 앞서 이제 그 소소하게 또 일반 국민으로서 도움을 주신 분들도 말씀을 해주셨고 또 기-, 도올 김용옥 선생님과의 인연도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그렇다면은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보시고 가장 고마웠던 그분에게 영상 메시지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여튼 여러분들이 도와주신 저는 그 목표가 저는 하나라고 봅니다. 아, 강남을 좀 변화시켜달라는 그런 그 한 가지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그 마음에 화답하기 위해서 앞으로 어, 사 년 동안 강남 구정 잘 이끌어서 어, 사 년이 지난 후에 민주당 구청장 시켰어도 시켰더니 어, 잘하구나, 그 평가 어, 반드시 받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강남구에 대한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다섯 개의 단어가 미디어월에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문화, 기관, 유래, 다리, 아파트. 네, 요렇게 다섯 개의 단어 중에서 키워드를 골라주시면 제가 그와 관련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나 좀 뽑아주시겠습니까?
예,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 예.
현존하는 강남 아파트 중에서 지금 있는 현존하는 아파트 중에서 가장 오래된 아파트가 어딜까요?
가장 오래된 아파트가 아마 압구정 아니면 은마 아닙니까? 은마 아파트?
네, 아닙니다. <laughs> 네.
아닙니까?
보통 현대아파트나 은마아파트 많이 생각하는데요. 현대아파트가 칠십육 년 유월에 입주했고요.
예, 예.
은마아파트가 칠십구 년 구월에 입주를 했는데 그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가 있습니다. 신
에이아이디 아파트 아닙니까?
강남 상가 아파트.
아, 조그만 소규모, 뭐, 아, 그건 좀 잘 모르죠.
네네네. 들어보셨어요? <laughs> 네, 강남 상가 아파트가 칠십사 년 십일월에 입주한 아파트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아마 그때 이제 도시구획 정리가 될 때 아마 생긴 굉장히 오래된 진짜 아파트네요.
네네. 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질문이 지금 뭐 말씀하신 것처럼 현, 현대아파트, 은마아파트 비롯해서 그 이전에 있는 강남 상가 아파트까지 이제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데 이 재건축 문제 어떻게 풀어나가실 계획이신지.
제가 이제 엊그제 이십 일 날 그 우리 부구청장 그 서울시에서 그 재건축 문제를 다뤘던 전문가를 제가 모셨고, 또 담당 국장도 제가 서울시에서 모셔왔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전문가들이 우리 강남구정의 핵심 멤버로 참여해서 서울시하고 이제 진짜 그야말로 소통하고 머리를 맞대고 어, 논의하고 고민해서 하여튼 어떻게든지 하여튼 우리 강남 구민들의 이익에 부합되도록 그 절충안을 어, 마련하도록 이렇게 구청장으로서 이렇게 할 생각이라는 말씀드립니다.
음. 음. 네. 음. 네. 어쨌든 그 서울시 정책에 강남 구민들의 의견과 생각을 최대한 반영시킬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말씀해 주셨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다음 키워드 한번 골라보시겠습니까?
네, 기관, 예,
기관. 네. 강남구에 동주민센터가 몇 군데 있는지 아십니까?
스물두 개 있습니다.
바로 아시네요.
아, 제가 그 취임하고 나서 이제 지난주까지 이제 제가 그 취임식을 하지 못했잖아요.
<laughs> 네. 네네. 아, 네네.
그 장마하고 태풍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주민들이 직접 어, 뵐 기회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서둘러서 주민들에게 인사를 드려야 되겠다. 또 주민들이 신임 구청장에게 하고 싶은 말씀도 많을 거고 또 민원 사항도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이 스물두 개 동을 선거구별로 아홉 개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제가 지난 삼 주 동안 이게 매일 거의 매일 하여튼 돌아다니는 그 덕분에 우리 강남구의 동이 스물두 개라는 건 머릿속에 딱 그 입력을 해놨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아, 너무 쉬운 문제를 드렸네요. 소통 많이 하고 오셨습니까? 스물두 개 동을 다 돌면서 어떤 얘기 많이 해주시던가요?
그렇습니다. 뭐, 예, 뭐 어떤 무슨 그 베트남 참전, 참전 용사 분이신데 지금 현재 한 달에 오만 원씩 그 지급되는 지원금이 적다.
네.
좀 올려달라는 그런 부탁부터 뭐 아까 말씀드렸던 재건축 문제 좀 속 시원히 해결해 달라 이런 뭐 작은 것부터 큰 민원들 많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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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청장이 되셔서 첫 이제 행보를 주민과의 소통을 가장 먼저 제일 큰 그 키워드로 잡으시고 이제 다니면서 주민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으신 것 같습니다.
예, 그거 다 듣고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열린 구청, 저 열린 구청장, 소통하는 구청장 되기 위해서 하여튼, 어, 하여튼 첫 삼 주 바쁘게 보냈습니다.
네, 강남구청장으로서의 버킷리스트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제가 그, 저 슬로건으로, 어, 기분 좋은 변화, 품격 있는 강남을 내걸었어요.
네. 네.
저는 강남다운 강남을 만드는 것이 제 구청장으로서의 하고 싶은 일입니다.
강남구의 품격을 더하겠다라는 부분이 강남구청장으로서 가지는 아, 꼭 이것만은 이루겠다라는 버킷리스트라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음. 예, 예, 예.
그렇다면 이제 인간 정순균으로서의 버킷리스트는 혹시 어떤 리스트를 가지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음, 저는 강남구청장 끝난 다음에 우리 집사람하고 세계 여행 한번 꼭 하고 싶고, 그런 다음에 저는 그 전원주택 같은데 조용하게 살면서 읽지 못했던 책 좀 실컷 읽는 게 제 꿈입니다.
네. 아, 네. 아, 전원주택 생활하고 싶으시고 책 많이 읽고 싶으시고 또 여행 가고 싶으시고 그런 꿈을 가지고 계시는데 청장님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하실 생각, 한 번만 하실 생각이신가요?
그렇습니다.
구청장님?
그건 <laughs> 묻지 마십시오. <laughs>
<laughs> 그 시간을 다 보낸 다음에 이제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고 싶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평상시에 독서를 또 좋아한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어떤 요즘 읽고 있는 책이나 어떤 글귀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최근에 이제 유발 하라리인가요? 저기 이, 이스라엘 그 저 작가가 쓴 호모 사피엔스하고 호모데우스.
네.
이 호모 사피엔스는 과거 사십억 년 동안 그 우리 인류의 진화 과정을 그 저 쓴 책이고, 이제 호모데우스는 어떻게 보면 정보화 사회에서 앞으로 우리 인류가 어떻게 갈 거냐에 대한 미래 예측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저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이 호모 사피엔스, 호모데우스 이 두 권의 책을 강추하고 싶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강추하고 싶으신 그런 책으로 네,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보셨을 때 우리 젊은이들이 좀 읽었으면 하는 마음이 드셨던 거죠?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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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앞으로 어떤 것들을 좀 준비를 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걸어가야 될 거라는 생각을 그 책을 보면서 하셨나요?
저는 우리 젊은이들이 앞으로 닥쳐올 미래 세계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전 충분히 좀 알 필요가 있다.
아, 네.
특히 이제 아이티 정보화 사회, 뭐 사 차 산업 사회라고 하는데, 앞으로 사실상 어, 과거에 수십억 년 동안 변화했던 그 인류가 앞으로는 그 변화의 기간이 일 년, 이 년 사이에 그렇게 어, 진화할 수 있고 예측 불가능한 그 시대를 지금 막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이 미래 세계에 대한 좀 안목을 좀 키울 필요가 있다.
음.
그런 측면에서 저는 아까 제가 그 권해드렸던 호모데우스, 정보화 사회에서 인간이 어떻게 자리매김할 것이냐에 대한 그 아주 중요한 어떤 메시지랄까 어떤 그 문제를 제기하는 책이라고 보기 때문에 예, 저는 그 책에 굉장히 꼭 읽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앞으로의 미래를 미리 예측해서 미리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청년들의 모습을 기대한다라는 말씀이신 거, 네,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선거운동 당시에 그 강남구청 홈페이지에 구민청원 게시판을 구축해서 구민 천 명 이상이 청원 시에는 답변을 꼭 하겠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청장님이 지니고 계신 기본적인 마음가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강남구를 파리 십육 구처럼 만들겠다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어, 슬로건도 기분 좋은 변화, 품격 있는 강남이라는 말을 많이 쓰셨고요. 구청장님이 추구하는 변화의 바람은 무엇인지, 또 품격은 어떤 부분의 품격을 말씀하시는 건지 마지막으로 구청장님의 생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변화는 우리 생활 주변부터 우리 구정 주변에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좀 변화를 이루어서 진짜 품격 있는 강남을 만, 만들자는 겁니다.
네.
근데 품격이라는 건 뭐냐면은 그야말로 강남다운 강남입니다.
네.
근데 우리 주변에 보면은 강남답지 않는 요인들이 너무 많아요.
음.
예를 들면은 우리 강남 그 거리를 지나다니다 보면은 맨홀에서 악취가 진동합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또 집 밖에 바로 나가면은 하수구 맨홀에서 그 저 풍겨오는 악취가 심한데 바로 이런 그 강남답지 않은 요인들을 바로 잡자는 게 저는 강남다운 강남을 만드는 길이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그 강남답지 않은 요인들을 건축 면에서나 문화, 환경 모든 면에서 제 사 년 동안 다는 못하더라도 그저 바로잡는 어떤 그 주춧돌은 저 쌓고 나가면은 다음에 또 오신 분들이 아마 이어서 강남답지 않는 그 요인들을 많이 어떤 개선할 겁니다.
네.
그때만이 진짜 강남다운 강남, 품격 있는 강남이 만들어지지 않느냐. 저는 그래서 어떤 기분 좋은 변화를 통해서 품격 있는 강남을 만들자.
네.
앞으로 사 년 동안 마음속에 새기면서 열심히 구정 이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강조하신 대로 강남다운 강남, 또 품격 있는 강남, 주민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꼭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사 년 동안 강남구정을 이끌어갈 정순균 강남구청장과 이야기 나눴는데요. 강남구라는 도화지에 품격 넘치는 그림이 그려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